반도체의 금속 전극을 그래핀으로 대체하면 기존의 플래시 메모리 소자보다 성능과 신뢰도가 획기적으로 개선된 차세대 메모리 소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기술은 그래핀을 먼 미래가 아닌 지금 바로 반도체 양산에 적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과학기술원의 조병진 교수를 모시고 이번 연구의 과정과 또 활용 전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세한 얘기 나누기 전에요. 먼저 그래핀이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그래핀은 어떤 새로운, 전혀 새로운 물질은 아니고요. 어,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흑연이라는 물질의 기본 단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흑연 중에 제일 친근한 것은 연필심이 있죠.
네.
예, 흑연은 이렇게 탄소, 기본적으로 탄소인데요. 탄소가 이렇게 평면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구조가 있고요. 그 평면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탄소가 이렇게 또 적층이 되어 있는 구조가 흑연입니다. 그 중에서 어, 원자층 한 층만 떼어낸 것을 우리가 그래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흑연의 한 층만 어, 뗀 원자층을 얘기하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런데 이 그래핀의 우수한 이 전기적 특성을 활용한 연구들이 이 세계적으로 아주 다양하게 지금 펼쳐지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예.
지금 어떤 연구들이 진행 중인가요?
어, 그래핀은 기본적으로 단원자층이기 때문에요. 어, 세상에서 존재할 수 있는 가장 얇은 물질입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인간이 알고 있는 물질 중에서 전자가 이동하는 속도가 가장 빠른 물질이고, 또 기계적으로는 다이아몬드보다도 강도가 강하고, 어, 열 전달 속도도 가장 빠르고, 또 가장 작은 기체도 어, 뚫고 지나갈 수 없는 등 아주 어, 다양한, 어, 다양하고 독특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흑연은 색깔이 검지만 아, 그래핀은 너무 얇아서 투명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특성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어, 이, 이용하기 위한 연구들이 전 세계적으로 요즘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초고속 반도체 소자, 또 태양전지나 디스플레이용 투명 전극, 어, 전기 배터리, 그리고 자동차용 슈퍼캐패시터, 또 환경 센서, 의료용 감지 소자, 뭐 이런 아주 다양한 분야의 응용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네, 이 그래핀의 특성들을 들어보아 하니 정말 많은 분야에서 활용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최근에 교수께서 이번에 그 기존의 실리콘 기반의 반도체 소자에서 금속 게이트 전극을 그래핀 전극으로 바꿔서 이 성능을 한 단계 높인 차세대 플래시 메모리를 개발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네, 이것에 대해 특징에 대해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저희 이번 연구는 기존의 어, 실리콘 반도체 소자를 그래핀으로 완전히 바꾸는 것은 아니고요. 어, 기존의 실리콘 반도체 소자 중에서 일부분만 그래핀으로 바꾸어서 어, 기존의 소자가 가지는 한, 성능의 한계를 극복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어, 플래시, 플래시 메모리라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메모리 소자에는 어, 금속 게이트 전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그래핀으로 대체할 경우에 어, 데이터의 보존 능력이 한 만 배 정도, 어, 만 배 이상 증가하게 되고 데이터를 읽고 쓰는 능력도 어, 크게 향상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소자의 수명도 엄청나게 길어지게 되고요. 실제로 데이터 보존 능력을 어, 기존과 같이 유지하면서 소자를 지금보다 더 작게 이십 나노미터 이하로 만드는 것은 무척 어렵기 때문에 이번에 개발된 이 기술은 이십 나노급 이하의 소자, 플래시 메모리 소자 구현에 상당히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금속 게이트 전극을 일부만 그래핀 전극으로 바꿨는데도 데이터 보존 능력이 무려 만 배나 증가하게 되는 거군요.
예.
네, 엄청나네요. 그래핀의 어떤 특성이 이 같은 결과를 불러오게 되는 건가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그래핀은 굉장히 얇습니다.
네.
그 기존의 금속 전극은 두껍고 또 유연하지 않기 때문에 금속 전극 밑에 절연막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절연막에 기계적인 스트레스를 주게 되고요. 그래서 저, 그 결함, 절연막 내에 결함이 많이 생기게 되고 이것이 어, 수명 저하의 주 원인이 됩니다. 근데 어, 그래핀은 어, 세상에서 가장 얇은 물질이고 또 유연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절연막 측면에서 보면 이것은 있는 둥 마는 둥 한 거죠. 그래서 어, 그 그래핀을 전극으로 사용하면은 절연막에 어, 스트레스를 전혀 가하, 그, 가하지가 않게 됩니다. 지금까지 사실 어, 반도체 소자에서는 금속 전극이 발생하는 스트레스에 대해서는 사, 사실 연구자들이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었어요. 저희도 처음에는 그래핀 전극을 사용했을 때 소자의 특성이 너무 많이 기대보다 좋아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들도 왜 그럴까 하고 이제 의아하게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분석을 해보니까 이것이 기계적 스트레스의 해소가 주 원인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어, 뭐 사람도 그렇지만 반도체 소자에서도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니까 소자의 성능과 수명이 확 개선이 된 거죠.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런데 또 이번 연구가 그래핀을 먼 미래가 아닌 지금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활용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계신가요?
예, 이, 어, 이 연구는 단지 메모리뿐만 아니라 현재 사용되고 있는 모든 반도체 소자에 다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반도체 소자가 우수한 소자가 되려면은 어, 처음 특성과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 특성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렇듯이 세월이 가면 특성이 점점 저하됩니다. 아, 그런데 이런 이번에 연구 결과를 통해서 기계적 스트레스를 없애버리면은 소자의 수명과 신뢰도가 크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 소자 중에서 특히 신뢰도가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자동차 반도체 같은 경우에 어, 소자가 오동족하면은 사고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신뢰도가 중요한 부분, 자동차용 반도체, 의료용 반도체, 군사용 반도체 이런 곳에 적용하면은 앞으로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은 이미 뭐 선두를 달리고 있다고 봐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번 교수님의 경, 경, 연구 결과가 이러한 입지를 다지는 데 더 한 몫을 할 거라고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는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신지 짧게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어, 우리나라가 반도체의 모든 반도체 산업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사실은 메모리 분야에서만 선두일 뿐입니다. 아, 그 외 분야에서는 우리가 아직 추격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번 결과를 어, 통해서 반도체 소자의 신뢰도를 크게 향상시킨다면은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의 어, 경쟁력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번에 저희 연구에서는 메모리 소자에 적용했지만 앞으로는 다른 분야의 반도체 소자에 어, 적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교수님의 말씀처럼 그래핀으로 대체된 차세대 메모리 소자 앞으로 다양하게 활용되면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을 한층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